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힘입니다. 오늘 우리 영혼에 힘을 공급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입니다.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지금도 병원에서 혹은, 어, 집에서 사랑하는 사람의 아픔을 곁에서 지켜보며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이 지친 분들에게 새 힘과, 어, 하나님의 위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래전 제가 이 전도사로 사역할 때 일입니다. 어, 사역을 여러 군데서 했는데, 어, 큰 사고를 겪고 병원에 입원한 이 청년을, 어, 이렇게 제가 병문안 한 적이 있습니다. 이제 한 두 번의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정말 큰 사고였습니다. 이제 한 사람은 이 자동차 사고였어요. 어, 그 사고를 겪은 이 청년을 제가 이제 사고가 나자마자 병원에 이제, 어, 입원한 그 상태의 그 청년을 제가 이제 찾아갔었죠. 아, 그때는 그 청년이, 아, 자기는 이제 평생 못 움직인다, 약간 이런, 어, 이 뭐랄까요, 그 생각에 갇혀가지고 마음이 정말 많이 무너진 상태였어요. 이 나이도 젊고 이제 이십 대였는데, 어, 정말 마음이 이제 하, 무너져가지고 진짜 표정도 막 너무 어둡고 그랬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시간이 지나서 제가 이제 한 이 년 정도 사역하는 그 과정 중에 그래도 한 일 년 만에 이제, 어, 시간이 지나서 회복하고 재활에 이제 성공을 했습니다. 이제 또 다른 한 청년이 있었는데 그 청년 같은 경우는 추락사고를 겪었어요. 추락사고를 에, 겪었는데 이제 문자 그대로 진짜, 어, 떨어져서 이제 부딪히면 사실 이 죽을 수 있는 그런 높이였거든요. 근데, 어, 천만다행으로, 어, 정말 놀랍게도 이제 생명에는, 어, 지장이 없을 뿐만 아니라, 어, 심지어 다행히 이제 그 심각한 부상도 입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청년 같은 경우는 아, 정말, 어, 기적을 경험했다면서 신앙이 별로 안 좋았는데, 예, 그 사건을 겪고 나서, 어, 신앙이 되게 뭐랄까 좀 좋아지고, 어, 진짜 어디 가도 이제 그 적어도 이제 그 초반에는 이제 간증하고 막, 어, 믿음이 생겼다고, 어, 하나님 믿게 됐다고, 어, 뭐 이런 이야기들을 이제 하고 다녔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질병이나 아니면 이제 사고를 어, 이제 겪고 이제 큰 부상을 입거나 이제 장애를 뭐 얻는 경우도 있지만 많은 사람이 또 어, 회복을 하긴 합니다. 어, 그러나 이제 그들이 회복할 수 있는 그 어떤 여러 가지 요인 중에 이제 어떤 그 의학적인 요인도 있겠지만 사실 정말 큰 그 도움을 주는 것은 곁에 있는 사람이거든요. 곁에 있는 사람. 그런데 제가 이제 어, 아는 성도들이 저도 이제 병원에 입원하거나 그러면은 뭐 위로를 하기 위해서 뭐 찾아가고 어, 설교하고 뭐 그리고 기도도 해주고 하는데, 근데 그 입원한 사람들만 위해서 제가 그렇게 하는 건 아니고 같이 간병하고 돌보는 가족이나 지인을 위해서도 제가 설교하고 어, 기도하고 어, 그렇게 합니다. 그 이유는 그 옆에서 어, 사랑하는 사람의 아픔을 지켜보고 그들의 회복을 바라며 그 곁을 지키는 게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이제 간혹 이제 간병이라는 것을 이 당연한 가족의 의무로 생각을 하고, 아, 그 간병을 내팽개치면 사람도 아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어, 경우가 어, 있죠. 그런 분위기라는 게 있는데, 그러나 실질적으로 어, 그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이 겪어본 사람만 알 수가 있습니다. 진짜 힘든 일이거든요. 게다가 이 회복이 눈앞에 보일 때는 좀 덜 지치겠죠. 예를 들면 뭐 한 육 개월 입원하면 됩니다. 아니면 한 뭐 조금만 열심히 하면은 이게 뭐 완치될 수 있습니다. 나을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이제 어 이야기를 들으면 좀 덜 지칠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언제 회복될지도 모르겠고, 아니면 더 나아가서 회복이 될지 안 될지 모르는 경우, 그것이 이제 뭐 질병이든 장애든 무엇이든지 간에 그런 불확실성에 사로잡힐 때 이 간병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단순히 지치는 정도가 아니라 아, 모든 걸 다 그냥 그만두고 싶다, 도망가고 싶다, 이런 생각에 사로잡힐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태를 우리가 소위 번아웃이라고 그래요. 번아웃. 완전히 그냥 모든 걸 다 불태우고 나니까 정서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심지어 신체적으로 이 탈진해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어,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 이렇게 탈진하는 것, 이 번아웃 되는 것이 비난받을 일도 아니고 또 우리 신앙적으로 말하면은 죄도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이론적으로야 항상 옆에서 이렇게 자리를 지켜주고 위로하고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사람이라는 게 탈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라는 거죠. 그거는 죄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건 나쁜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겁니다. 자연스러운 것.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의 어떤 아픔이라 할지라도 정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아파요. 세상에서 둘도 없는 사람이 이제 아픕니다. 그런데 그 곁에서 하염없이 내가 지켜만 볼 수밖에 없다면, 그리고 그 기간이 너무 길어지고, 그리고 불확실성 속에서 내가 그 곁을 지킬 수밖에 없다면은, 여러분 당연히 사람이라면 아, 다 포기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이상한 게 아닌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것으로 인해서 스스로를 정죄할 필요는 없고 정죄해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게다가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되는 것이, 그러한 어떤 그 탈진 상태에서 이미 내가 탈진해버렸잖아요. 그러면은 사람의 마음의 무력감이라든지 절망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막 찾아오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 무력감과 이 절망감이 우리의 최종적 상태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이 잘못된 겁니다. 무력감과 절망감은 우리의 최종 상태가 아닙니다. 그리고 최종 상태가 되어서도 안 됩니다. 특히 그리스도인들은 더 그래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초청의 말씀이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 말씀, 이 말씀의 맥락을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하자면, 당시 서기관과 이 바리새인은 무거운 율법의 짐을 사람들에게 막 지어줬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시대 때 유대인들은 이제 삶이 막 고달픈데 그 이유는 그 삶 자체가 힘들어서 뿐만 아니라 이 율법을 내가 지금 제대로 지키지 못해서 하나님의 저주하에 놓여 있다. 그러니까 이러한 그 교리 때문에 두 배로 힘들었던 거예요. 두 배로. 그런데 이거는 예수님 시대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도 비슷한 현상이 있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유대인이 아니기 때문에 율법에 거의 관심은 없죠. 뭐 구약에서 이런저런 율법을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뭐 거기에 얽매이진 않죠. 우리가 뭐 제사를 지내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뭐 절기를 어, 지키는 것도 아니죠. 그런데 유대인의 그 율법이라는 것은요, 그 당시 때 종교법 그 이상으로 일종의 사회적 규칙이라든지 그리고 성공과 이 실패를 좌우하는 원리와도 굉장히 밀접한 그 관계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날 우리 사회의 많은 사람들 머릿속에는 율법과 같은 것들이 꽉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것은 일종의 완벽해야 한다는 압박감이고, 그리고 또 무조건 다 해내야 되는 이제 강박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내가 사회에서 잘 되고 사회에서 성공하고 그리고 사회에서 어, 그리고 이제 우리의 삶이 고달픈 게 아니라 기쁘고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어떤 그러한 그 삶을 우리가 이제 이루려면 그러한 원칙들, 원리들을 충족시켜야 한다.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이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율법주의예요. 율법주의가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율법주의라는 것은 어떤 원칙과 원리를 충족시키지 않으면 불행하고 그걸 충족시켜야만 이 만족하고 행복하다. 이게 사실은 율법주의입니다. 율법주의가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늘날 누군가가 만약 서기관이나 바리새인처럼 이 어떠한 일정한 그 규칙이나 원리나 기준을 이제 지키지 못했기에, 그리고 그것에 도달하지 못했기에 지금 우리의 삶이 고달프다, 이렇게 말하면은 그거는 예수님이 가장 그 강하게 비판했던 율법주의, 잘못된 교훈을 퍼뜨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 사회에는 그러한 이 현대적인 율법주의가 너무 많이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래서 자꾸 우리는 무언가 어떤 규칙이나 원리나 기준을 쫓아가려고 그걸 이제 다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그걸 충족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내 삶이 불행한 거라고 자꾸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잘못된 정죄로 몰아넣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 모든 짐을 다 내려놓고 자기에게로 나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 쉬게 해주겠다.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간병과 이제 관련돼서 좀 적용을 해보자면, 우리가 이제 간병을 함에 있어서 이 회복의 불확실성을 이 확실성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이 우리의 간병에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간병한다고 해서 어떤 사고의 어떤 그 결과, 그 다음에 어떤 질병의 결과, 어, 그런 것들을 완전히 이제 회복할 수 있는 게 아닌 거죠. 아무리 열심히 간병을 해도 그것이 회복되지 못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언제 회복될지 어, 확신을 갖고 어, 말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다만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의 이 영적 교훈을 받아들인다면 소위 우리의 번아웃 상태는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의 아픔을 다시금 나눌 수 있는 새 힘을 공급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새 힘을. 우리의 사랑이, 다시 말해서 이 멈추었던 그 사랑이 다시 작용하고 사라졌던 사랑이 다시 생겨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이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두 가지를 기억해야 돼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우리 어깨에 이 짊어지고 있는 그 짐을 좀 내려놓고 쉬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쉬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이제 그 간병을 할 때 진 짐이 뭐냐면은 이 회복에 대한 책임, 그리고 번아웃에 대한 죄책감, 이게 우리 이 간병하시는 분들 어깨 다 이렇게 있거든요. 왜 회복이 안 될까? 그리고 나는 왜 번아웃이 되어버릴까? 사랑하는 사람의 아픔인데 나는 왜 그걸 감당하지 못할까? 이게 번아웃이 되어버리고, 왜 내가 열심히 사랑을 하고 옆에서 이렇게 기도하고 하는데 왜 회복이 안 될까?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좀 내려놓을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짐에서부터 좀 해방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랑하는 사람의 이제 회복을 바라는 이제 간병을 어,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지만, 그러나 회복에 대해서 우리가 책임을 질 필요는 없어요. 회복에 대해서는. 하나님은 고통받는 자 곁에 있는 사람에게 아무런 책임을 묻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고통받는 자가 있어요. 그 사람 옆에 있는 사람에게 왜 어? 너의 사랑이 부족하냐 이렇게 책임을 묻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격려하고 칭찬하는 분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예수님의 멍에를 우리가 이제 매야 되는데, 예수님의 멍에를 맨다는 것은 예수님의 그 교훈을 받아들인다는 이야기거든요. 다른 교훈은 어, 우리가 율법주의 같은 교훈은 버리고 예수님의 교훈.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은 완벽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완벽을 요구하지 않고 오히려 우리가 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우리의 사랑을 계속해서 공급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으로부터 새 힘을 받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예수님의 교훈입니다. 그러한 예수님의 그 말씀에 따라서 살면요, 간병하는 자와 간병받는 자 그 둘 다 온전하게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보다 더 이 아름답게 그 삶을 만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멍에를 맨다는 것은 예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공급받아 사랑을 계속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우리 안에 자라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 자비로운 아버지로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자비로운 아버지로. 다시 말해서 우리에게 회복의 책임을 묻지 않으시고, 그리고 또한 이 번아웃을 정죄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우리로 하여금 사랑하는 자에게 우리의 사랑이 잃지 않도록 새 힘을 공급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자비로운 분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이러한 올바른 믿음을 갖고서, 그리고 또 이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을 여러분들이 한번 가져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그 짐을 내려놓으시고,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에게 어, 하나님 제 힘이 부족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에게 위로하고 그리고 새 힘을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깨닫게 되실 겁니다. 이거는 실제로 이 믿음을 갖고 기도하는 사람만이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겪는 어려움과 아픔 속에서 예수님의 초대는 유효합니다. 그때뿐만 아니라 지금도 그 초대는 유효합니다. 우리의 짐을 내려놓고 이 하나님께 나아가고 예수님의 멍에를 매는 것, 그것이 우리가 진정으로 간병하는 자로서 회복할 수 있는 길이고요. 그리고 또한 간병을 받는 자가 우리에게 사랑을 더욱더 끊임없이 받음으로써 어, 그 간병 받는 자도 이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비난하거나 이 정죄하는 분이 아니고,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도 우리를 정죄하거나 우리를 비난하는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분의 새 힘과 사랑으로 우리를 채워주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믿음입니다. 우리가 힘든 가운데서 여러분 내 힘으로만 자꾸 사랑하려고 하면 지쳐요. 왜? 사람이니까. 사람이니까 지쳐요. 그러나 우리가 기도를 하게 되면 이 올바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우리가 이제 조용하게 기도를 하게 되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사랑할 수 있는 새 힘을 주십니다. 그 힘을 통해서 우리는 사랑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한 그 사랑은 내 곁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또한 회복시키고, 그리고 또한 그 관계를 온전하게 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룰 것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열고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여러분들이 이 간병하는 가운데 어 정말 지칠지라도 그 지치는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쉼을 얻고, 그리고 또한 그 쉼 가운데서 기도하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을 공급받아서 내 삶도 사랑으로 가득 차게 되고, 그 사랑이 또한 흘러넘쳐서 여러분들이 돌보는 사랑하는 사람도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회복의 힘을 받을 수 있도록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갖고 우리 마음속에 어떤 다 빠져나가 버린, 다 불타서 정신적으로, 정서적으로, 신체적으로 다 써버린 어떤 그 에너지를 다시 한번 우리 스스로 막 퍼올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공급받아서 회복할 수 있고, 그리고 그 회복으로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을 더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마음을 열고 기도합니다. 우리 삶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깊이 느끼고자 합니다. 우리가 간병하는 사람으로서 때로는 피곤하고 지쳐 번아웃된 상태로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우리가 예수님이 주시는 초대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 예수님의 교훈을 우리가 받고 우리의 짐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품 안에서 참된 쉼과 또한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으로는 사랑하는 사람을 돕는 것이 벅차고 또한 우리의 부족함을 느낄 때마다 자책하거나 무력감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회복의 책임을 지지 않음을 깨닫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의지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사랑이 지치지 않도록 하나님의 사랑을 공급받게 하옵시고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날아가는 그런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피곤하고 지친 심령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우리에게 새 힘을 주셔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변함없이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사랑이 온전하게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쉼을 얻고 그 쉼 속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은혜를 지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